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의 말씀으로 왜 우리가, 아, 왜 목사가 최고입니까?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우리 롱기총 상임 총재이신 김헌수 목사님 말씀 증거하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우리 할렐루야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여기 이곳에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시대적 사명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성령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앞에 아멘하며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마음껏 쓰시고 사용하시고 주의 뜻 이루며 영광 받으시옵소서. 더러움과 추함과 악함과 가난과 우상은 떠나게 하시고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사 멋지게 쓰임받는 사명자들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저를 붙잡아 쓰시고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승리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귀한 자리에 말씀 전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는 어이가 없을 때가 있었어요. 옛날에. 언제냐 하면 한참 열심히 컴퓨터를 치고 글을 쓰고 밤새워서 밤새 써가지고 이제 아침 일찍 제가 신문사에 기고를 해야 되는데 다 했는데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수정하고 또 수정했는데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이야, 너무너무 속상해가지고 아, 진짜 이게 뭐냐. 그래가지고 때려치우고 한참 있다 보니 어떻게 아침까지 원고는 보내야 되고 다시 쓰려니까 아, 이거 때려치울까? 신문 기고가 다 그만둘까? 그러다가 그래, 다시 하자. 다시 하나 쓰게 된 거예요. 여러분도 아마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제가 팔십사 년도 목회를 하고 싶어서 서울 사당동 교회를 개척했는데 너무너무 어려운 것이 있었어요. 무엇일까요? 돈이 없다고요? No. 사람이 없다고요? No. 은혜가 없다고요? No. 아니에요. 아니, 그때는 은혜가 되고 뭐 하는 것 같은데 교회가 부흥이 안 된다고요? 괜찮아요. 근데 무엇이 어렵느냐? 일 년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사람들이 변화가 안 돼요. 맨날 그 타령이야. 잘 나가다가 어떠한 문제가 생기면 다시 주저앉아.
다시 절망과 실망 속에 빠져. 아니야, 괜찮아. 그러한 시련과 고난 속에서 더 높이 뛸 수 있고 이 모든 것들을 간증으로 만들자 라고 얘기해도 아, 맞아요. 아멘, 아멘 은혜 받는데 또 어떠한 조건이 주어지면, 어떠한 상황이 주어지면 여김없이 좌절하고 주저앉는 모습 보면서 좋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헛수고, 헛수고, 맥 빠져요. 죄송한 얘기지만 목회할 맛도 안 나고 이거 내가 이렇게 해서 한 생에 언젠가 내 삶이 끝날 텐데 보람 있고 가치가 있겠는가? 너무너무 허무하고 의미가 없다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저는 지금까지도 정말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구냐 했는데 시간이 지났는데 아무 의미가 없어. Nothing! 헛돼. 보람이 없어. 가치가 없어. 이거 심각합니다. 용서하십시오. 우리도 아직 젊으니까, 젊죠? 아직 젊으니까 열심히 뛰어왔는데 어느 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내가 너 모른다. 우리 인생 전체가 큰 젊음을, 우리의 모든 시간을 투자하며 헌신하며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봤는데 다 날아가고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의미도 없어. 가치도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시 살 수도 없고 다시 인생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럴 날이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컴퓨터 날아간 거 다시 써도 돼요. 교인들 다시 저와 함께 양육하면서 하면 돼요. 근데 우리 인생 끝났을 때 어떻게 할 거냐고요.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럼 무엇이 헛되고 무엇이 헛되고 무엇이 헛되냐? 오늘 말씀하고 있잖아요. 오늘 고전 십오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십오 장 십사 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믿음도 헛것이다. 예수 부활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거고 너희의 모든 것이 헛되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다. 이 정도의 수준을 뛰어넘어서 아니 여보시오, 예수 부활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I'm a Christian. 맞아요. 근데 저는요, 용서하십시오. 정말 예수 부활을 알고 있는 크리스찬인가? 예수 부활을 알고 있는 목사님인가? 라고 저 스스로 의아해 할 때가 가끔씩 있어요. 왜냐하면 꼭꼭 묶어가지고 죽이잖아요.
죄수가 있는 죄수의 수의를 입고 가잖아요. 죄인 아닌데 손발 꼭꼭 묶이잖아요. 사형수도 아닌데 얼굴 뒤집어 쓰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죄인입니까? 우리가 사형수입니까? 왜 이렇게 흉측해요? 천국 가는 그날인데 아름다운 모습에 저 하늘에는 눈물도 없네, 영원한 기쁨만 있네. 얼마나 좋아요. 예루살렘 예루살렘 오 거룩한 성아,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호산나. 아멘. 그런데 그냥 울고 불고 속상하고 견딜 수 없어서 막 쓰러지기까지 하고, 어떤 딸은 자기 엄마가 가시는데 들어오질 않아. 너무너무 무서워서. 그래서 그 아버지 가실 때에는 우리가 장례식 아니고 천국 가서 예식이라 꼭꼭 묵지 아니, 아니하고 제삼의 세마포옷을 입고 천국 가니까 천국 예복 입고 자랑스러운 모든 유품을 다 바꿔서 한다라고 얘기해도 자기 부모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안 들어와요. 너무너무 무서워서 아직도 그 상처가 있어서 견딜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걸 누가 했어요? 장례 지도사가 했잖아요. 목사는 뭐예요? Are you pastor? Real pastor? Are you Christian? Real Christian? 그걸 누구한테 맡겨요? 그걸 누구한테 맡기냐고? 학교에서 안 가르친다고요? 가르쳐야죠. 가르칠 교수가 없네. That is problem. 저는 내 인생에 헛되지 않게 살려고 직장생활하다가 포기하고 팔십사 년도에 개척을 했습니다. 목회하면서 열심히 했는데 어느 날 성령께서 하여금 이걸 알게 하고 깨닫게 해서 제가 합니다. 이것이 오늘 이 시대의 제이의 종교개혁에 버금가는 귀한 일이 아니겠는가. 우리 존경하는 희정재 목사님 중심으로 해서 저는 늘 얘기해요. 김 목사, 처음에 전기 목사님도 왔을 때에 많은 비난이 있었지만 김 목사는 그런 게 없어. 왜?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 말씀이기 때문에. 부활이기 때문에 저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래서 제가 아, 역시 어른이시구나. 역시 어른. 근데 제 또 어떤 사람은요, 쥐뿔도 모르면서 아이고 김 목사 너 장사하려고 뭐 장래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네가 부활을 아냐? 속으로 그랬어요.
제가 돈 벌려고 목회합니까? 제가 돈 벌려고 이거 합니까? 아니죠. 나는 주의를 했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걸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셨잖아요. 우리의 고백이잖아요. 저는요, 이를 위해서 나의 전생의 전 재산 다 투자해도 괜찮아요. 감히 제가 이 고민 고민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올해 이월달 이제 바로 영화 촬영 들어갑니다. 갇힌 투 헤븐입니다. 수십억 들어가도 제가 해야 되겠다. 저 부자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부자시지. 엄청 부자예요. 그래서 나는 나의 모든 것 투자해도 이건 가치가 있다. 한국을 변화시키며 동탄에 있는 저희 꿈 넘어 꿈교회는 동탄 지역밖에 머무르고 유튜브에서 조금 더 아는 사람하고 아니면 제가 해외 집회 나가면은 해외 선교지만 하지만 이 영화는 불신자관 안 믿는 모든 전 국민이 전 세계가 모든 사람 다 죽으면 필수이기 때문에 야 이거 진짜 떼주고 최고의 선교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의 재산 나의 물질 투자할 가치가 있지요. 그래서 제가 굶을 것 같아요? 보세요. 앞으로 제가 더 잘 살 거지. 여러분 참 너무너무 감사해요. 근데 이 일은 김헌수 혼자 할 일입니까? 우리 꿈 넘어 꿈교회 혼자 할 일입니까? 우리 두해면 선교 혼자 할 일입니까? 월기총 해야 될 일이에요. 월기총. 아이고 주여. 예. 제가 왜 이 말씀 드냐면은 우리 월기총 정일 목사님이 총재님 이번에 와가지고 딴 설교하지 마시고 이 설교만 하세요. 아, 나 그러면 욕 먹어야 돼. 아, 괜찮습니다. 하세요. 얼마나 좋, 어젯밤도 전해가지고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과감히 하는 거예요. 아유, 당신은 맨날 그 말밖에 못해. 저 다른 설교도 잘해요. 근데 이거 정말 이 설교는 저 아니고는 별로 하실 분이 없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에 오해 좀 하지 마시고 정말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 예수 부활이 실제가 돼야 돼요. 아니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사도신경 고백이죠? 근데 우리의 죄를 사해서 우리는 죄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몸이 다시 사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근데 왜 몸을 꼭꼭 묶어서 죄인으로 죽이냐고요. 막판에 가서 그것도. 아니 어제 아, 나 잠을 못 자고 승질나가지고 아주 그지 같은. 왜? 아니 말레이시아 그걸 못 이겨? 이 쪼다더라. 쩔쩔쩔쩔쩔매. 그래가지고 겨우 삼 대 이 대 삼 대로 이겼는데 막판에 가가지고 연장전에서 연장전 뭐야 그 뭐 런지타임에서 또 먹은 거야. 와, 어제 축구를 안 보셨는가 봐. 저는 볼 거 다 봐요. 그냥 할 거 다 하고. 말레이시아한테 이게 뭡니까 이게. 막판에 가서 창피한 거예요 이게.
이겨가지고 일본이랑 붙어서 또 이기고 해야지 멋있는 거지. 슬금슬금 피해가지고 그게 뭡니까? 정면 대결하는 거예요. 그런데 막판에 가가지고 다 죄인으로 만드는 이것이 목사가 할 일입니다. 이것이 교인이 갈 길입니다. 왜 목사가 좋으냐? 오늘 제목이 왜 목사가 최고입니까? 최고입니다. 왜 죄인을 의인 되게 하니까? 왜 최고입니까? 마지막 부활까지 가게 하니까. 왜 최고입니까? 이 땅에 우상문화 없애고 장례문화 없애고 사탄의 문화 없애고 어떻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문화로 바꾸시는 거 누가 합니까? 목사가 하잖아요. 목사가. 이걸 정치인이 할 거예요? 경제인이 할 거예요? 목사인 내가 아니면 할 사람이 없어요. 이 우상문화를 누가 바꿉니까? 이 장래에 잘못된 썩어빠진 누가 바꿉니까? 목사인 나밖에 없어요. 목사 우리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최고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지 모르지만 우리 교회에서는 제가 최고라고 쳐요. 왜? 이 일을 하니까. 왜 다른 분들 잘 모르니까 뭐 오해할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요, 하나님이 저를 부족하지만 이 시대에 부름받아서, 아니 모세에게 바로에게 가서 애굽 백성들 다 끌어내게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가 하나님 입이 둔한 자예요. 근데 하나님은 모세를 쓰셨거든요. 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왜 모세가 그래도 말을 들으니까. 저도요 부족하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면 저는 말을 들을 각오가 되어 있어요. 제 방에 가면은 담임 목사 김헌수가 아니고 담임 목사 성령님 써 있어요. 제 방에. 그거 썼다고 제가 지난번에 교단에서 문제 삼아가지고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아가지고요. 성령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교단이라면 의미가 없고 가치가 없다. 제가 그리고 떠나가지고 지금 동탄에 다시 개척한 거예요. 제가 동탄에 가서 개척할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서 내가 다시 개척해가지고 죽느냐? 안 죽어요. 이 과정을 우리 심영수 목사님 조금 알아요. 그래도 그나마. 이게요, 이게 한국 교회가 되겠네. 아니 성령님에 가라면은 가고 주님 내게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인도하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 주님, 주님, 주님. 세상을 쫓을 겁니까? 말씀을 쫓고 쫓을 거예요. 오늘 말씀에 이와 같이 너희가 믿음이 부활이 없으면 다 건데, 그래서 요한 아니 고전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대. 예수님 부활로 말미암아 뭡니까? 잠자는 자예요. 근데 왜 다 고요?
왜 다 고냐고? 조용기 목사님도 고 조용기, 옥헌은 목사도 고 옥헌은 목사. 다 고야. 마지막 고가 뭡니까? 마지막 다 죽음인데? 마지막 잠자다가 마지막 부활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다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다시 볼 때 우리 아 이게 고 하고 쓸 거예요? 고야 뭐예요? 절대로 내 이름 앞에 고자 못 붙입니다. 성이 고씨는 괜찮아요. 성이 고씨. 근데 다 고로 끝나요. 마지막에 고로 끝나면 안 믿는 자는 안 믿는 자는 똑같은 건데? 좋아요 그게? 그거 보고 화가 안 나요? 거룩한 분노가 안 나와요? 저는 화가 나요. 예수님도 화냈어요. 난 그거 따라하는 건 아니지만 화가 나요. 말씀이 아니지만. 다 고라니까. 어이가 없고 기가 차고 그랬어요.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 하늘에 있다. 이름이 어디 있습니까? Where's your name? 서울에 있어요. 서울 시민이에요. 서울에 살고 있어. 부산에 이름이 있어. 부산 시민이에요. 저는 동탄에 있어요. 동탄 시민이에요. 동탄에 살고 있어요. 이름이 어디냐? 미국에 있어요. 미국 시민권이. 이름이 어디 있습니까? 하늘나라 생명책에 있잖아요. 그러면 생명책에 있으니까 하늘에 영원히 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잠자다가 일어나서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을. 아멘이죠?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이름이 거기 있으면 거기 사는 거예요. 이름이. 우리 총장님도 오셨는데, 네? 작년에도 한교총에서 돌아오고 어, 한교총 우리 잠깐 특강해 주십시오. 아, 좋습니다. 근데 일주일에 다시 연락했어요. 사무총장님. 다른 총장님들이 반대가지고 못했대. 속으로 참 웃긴다. 그럼 그만둬라. 하나님은 돌 들려 소리 질러서 아브라함 자손 삼으십니다. 그렇다고 내게 멈출 거냐? 나는 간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기회를 주셔서 이제는 이 우리만 듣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알 수 있도록 부활의 메시지 전할 수 있도록 이제 가침 투 헤븐 해가지고 지금 영화가 다 계약했고 이월 달부터 촬영 들어갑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십니다. 도저히 할 수 없는 작은 자고 물질도 없지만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월기총 우리 모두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시대 한 역사의 획을 긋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헛되지 아니하고 정말 아버지 앞에 찬양 칭찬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역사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와 같이 잠자는 자의 첫 열매, 우리는 첫 열매가 부활해서 잠자니까 그 다음 열매도 계속해서 우리는 잠자다가 일어나고 부활하는 겁니다. 이것이 어떻게 실제가 되야 됩니다. 실제가 안 되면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 바로 우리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고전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에 얘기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시리까? 근데 앞에 보니까 뭐냐 같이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된다. 거짓 증인이라는 거예요. 무엇이 없으면 부활하신 예수 그 믿음이 없으면 거짓 증인입니다. 거짓 뭡니까? 거짓. 다른 말로 표현해서 사기꾼이죠. 심각한 겁니다. 잘못되면 사기꾼 내가 될 수 있어요. 거짓 증인. 있을 수 없습니다. 부름받은 저희들 이 시대에 우상으로 가득 찬 우리 한국교회가 다 해왔습니다. 다 해왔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하나 남은 건 장례 문화의 개혁입니다. 우상 문화의 개혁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건 우상인데 지금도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큰 게 목사님들 티비에 나오잖아요. 작은 게 우리 같은 목사님 죽어도 티비에 안 나와요. 근데 큰 목사 나와요. 보면요, 다 우상이 가득 차. 여러분 안 보이죠? 전 보입니다. 용서하십시오. 너무너무 화가 나요. 다 우상 숭배. 하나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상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 삼일운동 때 우상문화했고 뭐 옛날 일제시대 때 우상문화했고 그 우상이 지금도 그대로 이루고 있어요. 근데 그걸 모르고 있어요. 목사가 모르면 누가 알아요? 답이 어디에? 성경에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너무 우리가 무지했어요. 안타까운 현실. 오늘 시간 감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은혜 받고 나가지만 뭔가 이 시간에 많은 축사 경교사 많은 좋은 시간이 있습니다만 뭔가 도전받고 야! 좀 이래서 안 되겠구나. 뭔가 변화가 돼야 되죠. 작년에도 그대로, 어제도 그대로, 맨날 그대로. 뭐냐고요? 변화가 돼야죠. 한국교회 새롭게 변화돼야 되죠. 예수님의 열두 제자 아멘입니다. 고기를 잡았던 저들 예수 따랐어요. 근데 제자가 되었어요. 그분 다 버리고 아버지 다 버리고 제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 가니까 다 도망갔네. 고난 앞에 다 도망갔네. 이게 뭐예요? 사명자 다 버렸네. 그런데 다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니까 도마도 의심하던 도마도 예수를 만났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야. 그래서 다시 사명을 찾아서 사랑하는 요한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 양을 먹으라, 내 양을 치라. 다시 사명자 되어서 순교하기까지 예수 열두 제자 한 명도 역시 다 순교했습니다. 죽기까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의 일을 증거함에 있어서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이런 사명자로 회복되기 위해서는 이 부활의 신앙이 실제가 되어서 장래를 떠나며 우상문화 떠나며 사단을 떠나며 사람에게 맡겼던 그들이 뭘 배웠어요? 세상 문화 관습 배웠잖아요. 전통 배웠잖아요. 그들이 장래 지도사잖아요. 그들 무상이 저는 배웠어요. 너무 잘 알아요. 저는 자격증 다 있어요. 국가 자격증 다 있어요. 근데 완전히 우상문화 가르치는데 그들하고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으면 되겠냐? 우리가 알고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To Heaven 선교 지금 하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저와 함께 우리 월드기독 여러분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도 역사를 이뤄가면서 정말 우리 인생이, 우리의 목회가, 우리의 삶이 헛되지 않게 영광 돌리는 멋진 사명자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 다음 시간은 우리 준비한 예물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아, 기도.